안녕하십니까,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 마루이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 차세대 전동건 데브그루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뭐 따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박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엄청 큰 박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저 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큰 제품이죠. 아, 엄청나게 큰 제품입니다. 옆에도 이렇게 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저 뒤까지. 여기 보면 이제 한국 마크도 이렇게 있네요. 아, 일본, 뭐 홍콩, 중국, 대만, 미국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도쿄 마루이 십팔 세용 적혀 있고요. 제품은 이런 식으로 엄청 길게 되어 있습니다. 저 뒤까지. 상단에는 뭐 이렇게 또 적혀 있고, 한번 내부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소, 소음기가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메탈로 되어 있고, 안쪽에 보면 스폰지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탱고 그립, 탱고 그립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부를 돌려서 여기 장착을 하게끔 여기 하단부를 돌려서 풀면 되거든요. 풀고 쪼고 하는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탄창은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고, 여기 각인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요거를 풀어 가지고 뭐 삼십 발로 바꿀 수도 있고 사십이 발로 바꿀 수도 있고, 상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설명서 매뉴얼이 들어있고, 칼라 파트가 장착되어 있고, 나머지는 먼저 보셨던 그 영상에서 다 봤던 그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립도 이렇게 좋고, 여기 다 메탈입니다. 이것도 메탈이고 이것도 메탈이고 다 메탈입니다. 거의 다 메탈이죠. 여기 보면 이제 충전 잭이 들어있습니다. 충전 잭이 들어있고, 하부에는 이제 소량의 마루이 비비탄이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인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제품 구입하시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죠. 예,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뒤쪽에 배터리가 없을 때 장착하는 캡입니다. 저기 보면 여기 요거 있잖아요. 여기 지금 배터리거든요. 요거 배터리 빼면 빵꾸가 나니까 요걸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용 소, 소음기, 아니, 소염기, 예, 소염기랑 이제 마개 이렇게, 요거는 별매로 또 사야 됩니다.
박스 하부에는 여기 보면 요 박스 서랍 있거든요. 서랍 안쪽에 보면 이렇게 꽂을 때하고 이런 제품들이 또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수동식 비비로더, 요거는 이제 탄창 꼭다리에 꼽아서 비비탄을 여기에 넣어서 여기 보면 요 은색 부품으로 밀어서 집어넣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저 이너 배럴이 막혔을 때 사용하는 꽂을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따로 사야 되는 소염기, 소염기 여기 있죠. 여기 사, 오만원씩 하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구입할 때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따로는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일본에, 일본에서는 요거를 이제 순정으로 달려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칼라 파트 규정이 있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 맞는 거를 장착해야 되죠. 매뉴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DEVGRU HK 사일육 D 차세대 전동건, 아무튼 이게 설명서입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네요. 또 이러지만 뭐 대충 그림만 봐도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음, 소염기, 소음기까지 장착하면 이런 디자인이 나오는 겁니다. 요 실, 실팀 식스에서 사용하는 미국의 뭐 특공대 같은 그런 애들이 쓰는 거죠. 아무튼 보시는 제품입니다. 여기 안전주의사항 뭐 있네요. 이렇게 평소 때는 저렇게 마개를 박아놓고 안전하게 하고 사람 쏘지 말고 뭐 그게 사람을 쏘지 말라는 겁니다. 동물, 사람, 뭐 사람을 쏘면 뭐 깜빵을 갈 수 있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길거리 이렇게 하면 들고 다니면 안 되고, 혹시나 고양이나 뭐 개도 쏘면 안 되고, 뭐 탄은 항상 탄창을 빼놓는 거, 실수로라도 뭐 발사가 될 수 있으니까, 또 분해도 마음대로 하지 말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리고 조종간은 항상 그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방아쇠에 손가락을 넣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품 구성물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미 아까 다 소개해 드렸던 제품 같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요거를 소개 안 시켜드렸는데, 요게 이제 가늠쇠 조절을 하는 부품입니다. 높낮이 조절을 하는 부품인데 이런 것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전에 꽂을 때하고 그런 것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해서 여기 노리쇠 멈치에 대해서 알려주네요. 명칭도 다 요 영어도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가드, 뭐 마운트 레일 뭐 등등. 또 이제 별매로 사야 되는 팔 점 사 볼트 천사백짜리, 천삼백짜리 배터리입니다. 순정 배터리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배터리 없을 때는 이렇게 장착하는 부품이 따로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탄창도 알려주고, 뭐 조종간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이렇게 뭐 수동, 아니, 음, 단발, 연발, 뭐 안전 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탄창 멈치 눌려서 탄창을 뺀다. 여기 보면 탄은 영 점 이 그램에서 영 점 이팔 그램 사용하라고 적혀 있네요. 우리나라 영 점 이 그램이 보통 사용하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던 수동식 비비로더입니다. 이게 엄청 불편해요. 그냥 요즘에 저렴하게 파는 몇천짜리 그걸 사용하는 게 낫습니다. 일일이 이거 한 발씩 언제였습니까? 뒤쪽에는 이제 배터리 분리하는, 이제 스톡에 배터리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뒤에 커버가 분리된다는 거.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마개를 박아 놓으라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뒤쪽도 이게 뭐가 이렇게 있네요. 배터리 장착하는 방법 이렇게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만 봐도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탱고 그립 밑에 돌려서 조정하게끔, 예, 요거를 풀면 이제 레일에 장착하기 쉽게 되어 있거든요. 뭐 중, 중국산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밑으로 이렇게 눌려 가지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 제품은 요것만 풀면 됩니다. 하부만 풀면 됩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요것만 이렇게 풀면 얘가 내려옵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를 돌리가, 이거 돌리잖아요. 돌리면 다시 올라가고, 이것만 이렇게 안 내려가요. 이게 이게 더 편합니다. 이렇게 이것만 하면 재수 없으면 이게 부러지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것만 돌리면 이렇게 내려가고 레일에 쉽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품질이 엄청 좋아요. 깔끔하고 그립감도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소염기에다가 소음기를 장착하는 방법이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요거를 안에도 이렇게 세척하라고 한 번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겟하는 방법, 뭐 가늠쇠 가늠자를 군대 갔다 오신 분은 다 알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쏜다, 뭐 그런 거 알려주고, 여기 아까 말했던 그 부품, 요 부품이죠. 요 부품으로 여기 이제 돌려서 아래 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마루이 제품은 거의 다 요거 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고급 제품들은. 뒤쪽도 이제 가늠자도 뒤쪽에 좌우 아래 위 뭐 조절 다 됩니다. 이렇게 깜찍하고 귀여워요. 뭐 이오텍 같은 거 장착하면 이쁘긴 이쁘겠지만 요 순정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안 쓸 때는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뭐 배율 있는 그런 제품도 쓰고, 피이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죠. 예. 스코프나 뭐 이런 것도 장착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스톡은 이렇게 분리, 분리가 아니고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육 단 조절이 되네요. 육 단 조절. 그리고 안쪽에 여기 보면 이게 스톡을 강제로 막 쭉 빼다가는 여기 핀 다 부러지거든요. 큰일 납니다. 이거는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뭐 개조하시는 분 때문에 뭐 실수로 이게 빼, 부러지면 부품 구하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아, 이제 노리쇠 멈치가 뭐 작동되는 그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비비탄이 이게 비비탄이 있으면 작동이 되는데 비비탄이 없으면 이게 이렇게 톡 튀어나오거든요. 격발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부는 이렇게 뭐 사용 방법들 이렇게 있고, 또 여기 보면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뭐 장전 손잡이를 당겨서 뭐 더스트 커버를 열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또 알려주네요. 이렇게. 그리고 뭐 발사되고 뭐 다 단순한 겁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만 알려주는 겁니다. 다 뭐 그림만 봐도 대충 이해가 되죠. hop-up 조절하는 거 알려주네요. 저번 영상에 알려드렸다시피 손가락 조심하라고 열릴 때 알려준 것 같고, 여기 보면 이제 안쪽에다가 뭐 청소 같은 거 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찌꺼기가 많이 끼면, 예, 마루이는 전용 비비탄을 쓰는 게 낫죠. 마루이 퍼펙트 히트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hop-up 조절해서 뭐 또 사용하는 방법을 뭐 위로 뜨니 밑으로 뜨니 이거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봐주시고, hop-up이라는 게 이제 회전을 줘가지고 탄이 멀리 날아가게 하는 그겁니다.
뒤에는 뭐 이렇게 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hop-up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형, 소염기는 이렇게 돌려서 빼가지고 뭐 다 아까 봤던 거네요. 요 방아쇠 울도 이렇게 눌려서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착을 할 때는 좀 삐딱하게 꼽지 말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 어, 이제 탄이 막혔을 때 고질대로 이렇게 안에 또 이너 배럴 청소도 이렇게 하고, 이건 군대에서도 많이 했죠. 똑같습니다. 안에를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야지만 이렇게 되고, 휴즈가 나가면 이렇게 휴즈 이십 에이짜리 이렇게 교체를 하라고 적혀 있네요. 과전류가 흐르든지 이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휴즈를 끊어서 작동 중지를 하는 거죠. 그 다음 여기 보면 이제 하부에 방아쇠 손잡이, 권총 손잡이에도 이렇게 또 뭐 조절하는 게 있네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일호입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다 일호 되어 있습니다. 영어도 있네요. 여기는 이제 부품도 같습니다. 내부 부품이 뭐 들어가는지. 일본에는 이거를 에이에스를 받지만 국내에서는 부품 구하기 어려워가지고 파손이 안되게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 하부에 보면 부품마다 이렇게 가격이 다 있습니다. 번호가 여기 품번이고, 요 뒤에는 가격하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조립하다, 조립할 때 모르면 요거 보고 또 조립하시는 분도 있고, 또 분해도니까 부품도랑 분해도 이렇게 가격이 다 다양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구입하면 가격이 세겠네요. 마지막 장에는 이런 식으로 뭐 에이에스 때문에 연락하는 것 같습니다. 딱 보니까 뭐 엽서를 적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고객센터 연락하는 것 같고, 박스에 보내서 이렇게 보내라고 되어 있고, 뭐 여러 가지 되어 있네요. 대충 그림만 봐도 이해되죠. 여기는 아, 맞네요. 이게 동경이라고 적혀 있고, 뭐 이제 마루이에다가 물건을 보낼 때 사용하는 그거 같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매뉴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루이는 예, 퍼펙트 히트탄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상당히 좋은 제품인데 마루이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영 점 이 그램 비비탄이고 이게 삼천이백 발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삼천이백 발 적혀있네요. 도쿄 마루이 그리고 이게 품질이 좋아가지고 마루이가 좀 탄을 좀 가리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마루이 제품들에 사용하라고 이렇게 다양하게 적혀 있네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제품도 있다. 어, 일본에는 천엔이지만 우리나라에는 뭐 한 만 삼천 원대를 하는 것 같아요. 또 마루이 제품이나 국산 제품도 이 탄을 사용하면 상당히 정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탄을 좋아하니까, 비록 뭐 사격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고급 탄을 쓰는 게 좀 좋지 않겠습니까? 그 바렐에 상처도 안 나고. 아무튼 요런 제품이 있다. 뭐 이미 뭐 에어건 가지고 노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상당히 좋은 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아까 전에 바, 보여드린 여기 가늠쇠, 가늠쇠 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부품 있죠? 요걸로 가지고 이렇게 꼽아 가지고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이렇게 이게 아래 위로 움직이거든요. 네, 요걸로 조절할 수도 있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요 뒤쪽에 보면 요 걸리는 게 있어요. 요거 눌려 가지고 빼줍니다. 빼주고 요 배터리를 뽑고 요 껍데기 카바 있죠, 이게 요걸로 다시 여기 장착을 합니다. 장착을 하고 위에 상단에 걸고 닫아주면 끝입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되어 있고, 그때 못 보여드린 내부, 내부는 이렇게 기어박스하고 저 hop-up 돌리는 그 다이얼하고 챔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만 봐도 대충 토이스타 제품하고 디자인은 뭐 비슷한데 아무래도 이제 급이 다른 제품이죠. 이게 급이 달라서 확실히 품질이 엄청 좋습니다. 마감도가 엄청 좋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니까 뭐 진짜 에이치케이 사일육을 좋아하면 마루이 제품 저는 추천드립니다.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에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